살 빼려고 안 해본 게 없는데 해도 해도 안 돼서 되는 대로 살지 뭐, 내가 무슨 다이어트야 라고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시죠? 먹을 거 다 먹으면서 좀 더 편한 방법으로 날씬해지고 싶고 요요 현상 없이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잘 오셨습니다. 친구보다 더 젊고 이뻐질 수 있는 비결 오늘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에스더 킴, 이분은 15살에 90kg의 몸무게로 친구들한테 놀림을 받고 따돌림을 당하면서 불행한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해요. 평생 해보지 않은 다이어트가 없었는데 실패하거나 잠깐 좋아졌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요요 현상을 겪게 되죠. 그러다가 아놀드 홍 선생님을 만나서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지금은 피트니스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도 김승우 회장님을 통해 아놀드 홍 선생님과 인연이 되어서 잠깐 배웠더랬죠. 여러분의 인생 바뀔 수 있습니다. 날씬해지고 젊어지는 방법 보시죠. 안녕하세요. 피부과 12년차 피부과 전문의 이원구입니다. 보디빌더이자 국내 1세대 퍼스널 트레이너로 유명한 아놀드 홍 선생님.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26년간, 무려 26년인데요. 하루 67끼를 먹고 안 해본 다이어트 없다고 해요. 아놀드 홍 선생님이 쓴 이 책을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닭가슴살을 시간이 되면 신물이 날 정도로 먹기 싫어도 꾸역꾸역 먹었어요. 심지어는 알림에 맞춰서 버스에서도 지하철에서도 심지어는 걸으면서 먹었어요. 한창 보디빌더로 일할 때는 중요한 시합이 10월에 있었는데 어머니 생신이 9월에 있었어요. 어머니 생신상에서도 닭가슴살만 먹었어요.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되나? 나는 뭘 위해 사는 거지? 먹는 즐거움도 없는데. 살찌지 않기 위해 먹는 즐거움을 포기하고 살아온 아놀드 홍 선생님이 간헐적 단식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리고 하루에 2번 마음껏 먹고 싶은 대로 먹으면서도 이 몸짱을 유지하고 더욱 건강하게 지내게 됩니다. 이 책에 나오는 임세찬 씨는 110kg의 체중으로 모델이 되기 위해서 극단적인 식이조절을 하고 다이어트에 성공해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요요 현상을 겪게 되는데요. 그러다가 일반식과 단식, 그리고 걷기와 맨몸 운동으로 100일 만에 30kg를 감량하고 요요 현상 없이 3년째 간헐적 단식을 유지하고 있어요. 2019년에 유명한 실험이 진행됐는데요. 의료계에서 가장 권위 있고 의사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자신의 연구를 올려보길 바라는 그 논문 NEJM인데요. 여기에 보고된 내용이에요. 116명의 과체중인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한 그룹은 하루에 8시간만 먹고 다른 그룹은 원래 먹던 대로 먹고, 먹는 양은 두 그룹 동일하게 유지했어요. 그러니까 이 먹는 양은 줄이지 않았고 먹는 시간만 줄인 건데요. 어떻게 됐을까요? 맞습니다. 8시간만 먹은 그룹에서 몸무게가 감소했어요. 그뿐이 아니에요. 더 있는데요. 우리 빨리 죽기 싫잖아요. 사망률을 높이는 질환 중 대표적인 질환, 이게 우리 주위에서 많이 보는 당뇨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이에요. 흔하게 볼 수 있지만 무서운 친구들인데요. 간헐적 단식으로 이 질환들의 위험 인자들이 확연하게 줄었어요. 그 외에도 일정 시간만 먹도록 한 연구들이 여러 진행되었는데요. 당뇨 외에도 콜레스테롤 관련 수치들, 고지혈증의 위험인자들이 감소했어요. 심지어는 이 간헐적 단식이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인지 기능을 높이고 뇌가 노화되는 것을 막아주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들이 나왔어요. 이 노화를 촉진시키는 성분이 감소하고 몸의 염증도 줄어드는 것이 연구에서 확인되었는데요. 피부 노화를 더디게 하고 피부 탄력에 도움이 됩니다. 간헐적 단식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 하나가 16, 8 방법인데요. 16시간 공복을 유지하고 8시간 동안 자유롭게 먹는 거예요. 하루 두 번만 먹으면 자연스럽게 공복이 16시간 이상 유지가 되는데요. 공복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간헐적 단식의 진짜 목표는 이 단순히 체중을 감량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공복 기간 동안 몸을 깨끗이 청소하고 좋은 영양소를 섭취해서 건강한 몸을 가꾸어가는 것이 진정한 목표입니다. 그렇게 하니 살도 빠지는 거고요.
원장님, 살을 빼려면 조금씩 자주 먹는 게 좋다고 알고 있는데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먹어야 좋은 거 아닌가요?
맞아요. 저희 어머니께서도 아침, 점심, 저녁 제때에 꼬박꼬박 챙겨 먹어. 원구야, 불규칙적으로 먹으면 위에도 안 좋고 소화도 잘 안 되고 몸도 상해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저도 많이 들으면서 컸고 그게 당연한 얘기인 줄 알았어요. 계속 새로운 의학 연구들이 발표되고 있고 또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내용도 계속 연구가 되고 있는 부분이라 모든 사람에게 100% 맞는다고는 말씀드리기 힘들어요. 의학적으로 진행된 연구에서 효과가 많이 밝혀졌지만 주로는 과체중인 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들이 많아요. 저체중인 분들, 아이, 노인이 아니라 과체중이거나 건강한 분들에게 권유를 드립니다.
그때 규칙적으로 먹는 게 아니라 한 번씩 속을 비우는 게 오히려 좋은 거네요?
맞아요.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이 쉬지 않고 일을 하게 돼요. 더군다나 자주 먹으면 그때마다 일을 해야겠죠. 이렇게 월화수목 금금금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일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음식 없이 쉬는 시간을 꼭 마련해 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공복을 유지할 때 과연 우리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마지막 식사를 한 그 시간을 기준으로 공복을 유지하면 우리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식사를 하고 나면 소화가 되면서 혈당이 오르고 이를 낮추기 위해 인슐린이 분비되고 소화 기능 과정들이 작용합니다. 6시간이 지나면 인슐린 수치가 떨어지고 몸에서 간에 저장된 포도당을 꺼내 쓰기 시작해요. 탄수화물은 안 좋다, 포도당은 안 좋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3대 영양소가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이잖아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들이고, 특히 우리 뇌는 포도당을 꼭 필요로 해요. 피곤하고 지칠 때 이 사탕 한 알, 이 한 알 그거 먹으면 얼마나 힘이 나고 행복해져요. 뇌에 포도당이 들어가서 행복해 라고 느끼는 건데요. 뇌도 살아야 되니까 포도당을 먹도록 만드는 거죠. 뇌가 똑똑하죠? 포도당이 이렇게나 중요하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간에서 포도당을 글라이코겐으로 저장했다가 필요시에 이 글라이코겐을 포도당으로 분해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10시간이 지나면 이 저장된 글라이코겐을 다 쓰게 돼요. 그러면 이제 지방을 분해해서 사용하기 시작하겠죠. 12시간이 지나면 ketosis라고 지방을 분해해서 나오는 케톤을 사용하는데 지방 분해를 활발하게 하게 됩니다. 16시간이 지나면 우리 몸에 성장 호르몬이 더 분비되면서 몸의 대사 과정을 촉진시키고 지방을 더 태우고 근육을 보존해 줍니다. 24시간이 지나면 자가포식이라는 이 세포들이 재생되고 복구되는 중요한 과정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노화가 진행되면 세포들이 손상되거나 죽게 되는데 이런 세포들이 몸속에 쌓이면 독성이 생겨요. 그래서 손상된 세포들을 잘게 부숴서 없애야 되는데 이를 자가포식이라고 합니다. 이 찌꺼기들을 없애는 과정이고 몸에 해로운 성분들을 정화시키는 그런 작용이 48시간이 지나면 이 자가포식 과정이 더 활발하게 일어나서 세포들을 복구해줍니다. 72시간이 지나면 에너지를 얻기 위해 지방을 더 태우게 돼요. 이때 줄기세포들이 재생된다는 연구들도 발표가 됐어요. 공복을 유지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잘 보셨죠? 처음부터 무리해서 따라하면 건강을 오히려 해칠 수 있어요. 잘 맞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든 사람에게 100% 맞는 방법은 아닐 수 있어요. 적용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고요. 특히 혈당 관리가 잘 안 되는 분들이나 아니면 당뇨가 있는 분, 잘 드셔야 하는 임산부는 꼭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간헐적 단식은 어떻게 시작해보면 좋아요?
일정 시간 공복을 유지하고 그 시간 이후에는 정상적인 식사를 하는 방법인데, 간헐적 단식에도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16-8 방법 아니면 5-2 방법이에요. 16-8 방법은 16시간 금식하고 8시간 동안 먹는 방법인데, 주로는 점심, 저녁을 8시간에 먹고 16시간 공복을 유지하는 방법이고요. 5-2 방법은 주중 5일은 평소대로 먹고 주말 2일은 칼로리 섭취를 제한하는 방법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공복 시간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굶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오랫동안 지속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12시간, 16시간 서서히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내 생활 패턴에 맞춰서 시작하고 공복 시간을 조금씩 늘려나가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시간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몸속에 어떤 연료를 넣는지가 또 중요하겠죠. 인스턴트, 설탕, 과자 이런 음식은 피하고 물을 중간중간 많이 마셔주세요.
원장님은 간헐적 단식 하시나요?
저요? 솔직히 지금은 못하고 있어요. 이전에 간헐적 단식을 했었는데 그때는 정말 머리도 맑아지고 살도 빠지고 효과가 좋았어요. 정말 이건 꾸준히 꼭 계속 해야 되는 거다 생각을 했는데, 아침을 안 먹고 출근했는데 이 오전에 환자분들이랑 이렇게 얼굴을 가까이 대고 시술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자고 일어나서 입이 텁텁하고 하다 보니까 혹시나 고객분들에게 불편감을 드릴까봐 걱정되더라고요. 항상 좋은 것만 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제 3월부터 진료 스케줄이 좀 변경돼서 오전에 시술 없는 날들이 생겼어요. 이번에 이 간헐적 단식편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해야겠다는 의욕이 불끈불끈 생기더라고요. 3월부터 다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먹는 양을 줄이지 않아도 또 먹는 시간만 줄여도 날씬해지고 젊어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공복이 유지될 때 우리 몸이 얼마나 좋아하고 힘이 나는지 아셨죠? 다이어트에 실패했던 분들 날씬함, 건강함, 그리고 젊음을 동시에 찾기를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이 유튜브를 보는 시간을 가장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산에서 피부과 전문의 이원구입니다. 감사합니다.